네, 배를 베어가지고, 다시 이제, 어, 들고 가기 위해서 모으는 작업을 합니다. 네, 보시면 한국하고 똑같죠? 뭐, 과거의 한국하고 똑같아요. 한국도 보면, 이 배를 베어가지고, 이렇게, 군데 군데, 이렇게 따로 이렇게, 내가 벤 배를 이렇게, 논바닥에 놔둡니다. 놔뒀다가, 다시 이렇게 탈곡할 장소로 옮기죠. 모아서. 너무 많이 묶었다. 힘들게. 한꺼번에 너무 많이, 하긴 이분들은 다 힘이 세니까. 와 <laughs> 아이고, 그 많이도 싸놨다. 세봉! 응! 뭐고들어봐이 응! 들어가이! 응! 들어가이! 먹고! 자스 들들다이! 아! 들들라이 루우! 예! 들들들이 오케이! 오케이! 세미 응! 자세 고 사. 봐봐! 여기! 차를 끓여 먹으려고 도구들을 가져왔네요. 숯불하고 주전대하고룸통 음, 이렇게 막 두드립니다. 이 강아지 같은 놈들 아우 작다야 아우 귀엽네 닭도 먹고 불 뜯어 놓으니까 이거 막 아유. 안녕. 수고하셨습니다. 안녕 수고하셨습니다. 맛있어? 미도 <목소리도> 어. <목소리도>

지금 우리가 이제 수확이 거의 끝마쳐 가고 있습니다. 어, 다시 우리 농민 한분 만나서 제가 한번 물어봤는데요. 아, 원래 이 까날 덕분에 정말 그 고맙다고, 이 덕분에 우리가 올한해 농사도 두 번이나 지울 수 있었고, 그리고 물이 아주 그 빠르게 논에 들어와가지고, 어, 정말 과거 같으면 그 다른 기존의 그 세네갈 수로는 정말 모래만 V자로 파놔가지고 물이 흘러가기 어려운데 우리 새마을 수로는 콘크리트 플룸관으로 해가지고 아주 빠른 시간에 그 각자의 논에 단물을 댈수 있기 때문에 너무 빠른 시간에 지금 그이 뭐라 그러나요? 한작기 그러니까 한 잡기를 아주 빠른 시간에 끝낼 수 있었다라고 이제 말씀해 주십니다.

서로 자기 눈에 물을 대려고 막 싸우는데, 왜냐하면 이게 물이 잘안 흐르거든요. 이 세네갈 전통 수로는. 그래서 서로 자기 눈에 물 대려고 막 싸우는데, 우리 마을로는 이 콘크리트 수로를 통해서 물이 아주 빠르게 전 필지에 바로 공급되기 때문에, 원래는 뭐 우리는 전혀 싸우리이 전혀 싸울 주이없다말아해 주시네요 씀해 주시네요. 네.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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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분이 좀 약간 코미디적인 기질이 있어요. 방금 또 어떤 말씀을 하셨냐면, 어, 자기가 아침에 집에서 자고, 충분히 자고, 천천히 나와 있으면, 천천히 나오면, 그때 이미 자기 논에. 물이 네, 다 들어와 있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오래래 오래래 이제는 정말 거의 한90% 이상 수확을 마쳤습니다 음. 당들 들어와. 세 마을. 세 마을. 오케이, 맥스 <맥시, 맥시. 웃음> <laughs> 네, 우리 이제 이 30만 평도 이제 거의 수확을 마쳤습니다. 어, 상당히 오래 걸릴 것으로 예상했는데 아, 막판에 우리 그 보르가 탈곡기 세대를 도입한 게 엄청나게 그 작업 속도를 빠르게 했네요. 에, 거의 뭐한 15일 이상 앞당기, 앞당긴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또 저는 아침부터, 어, 우리 이벼 재배단지에 나와서 지금은 약 저녁 한 7시 정도 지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지금 여기 마을에서 지금 제일 늦게, 늦게 여기 퇴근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구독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저는 다시 사무실로 돌아왔습니다. 오늘 최고 기온이 38도까지 내려갔습니다. 좀 많이 추워졌어요. 이곳 사람들도 많이 춥다 그러고, 특히 여기 지금 어, 감기 환자들이 지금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근데 웃기죠? 38도인데 막 추워요. 에, 저도 어, 굉장히 막 어, 춥다는 걸막 느낍니다. 소름이 돋아요, 추워서. 저도 아마 이제 세네갈 사람이 다되어 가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제 영상 보시고 달아주시는 댓글 저에게 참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배울 게 많더라고요, 그걸 보고. 제가 생각지도 못했던 거 이렇게 올려주시는 분도 계시고, 또 경험에서 나오는 그런 귀한 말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보고 언제나 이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주무십시오.